주보를 참고해 주시면은 에, 백중은 우란분재라고도 한다. 이것을 번역하면 거꾸로 매달린다는 의미로 부모 운중경에 묘사된 에, 우란분재라고 하는 그 용어의 의미는 거꾸로 매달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란분재라고 하는, 우란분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나라 말도 아니고 한, 한문도 아니고 범어이기 때문에 우란분이라고 하는 그 범어의 용어를 번역하면 거꾸로 매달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란분재 하면은 제자가 들어가면은 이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을 똑바로 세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천도를 해서 어, 지옥으로 거꾸로 매달려 지옥으로 가는 그러한 어떤 거꾸로 매달려 있는 생명들을 예, 다 이제 매달려 있는 것을 땅에 내려놓고 올바로 세워서 이 극락세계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란분재라고 하는 것이고, 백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 조상의 또는 우리 민족의 전통적인 계절의 풍속이에요. 풍속이에요. 사시사철이 뚜렷한 그런 아, 지역들, 지역에 이러한 그 풍습이 있죠. 백중은 뭐가 끝나는 시기예요. 뭐가 끝나느냐 하면은 농사 일 차 모종해서 어, 논에 그 김도 메고 밭에 김도 메고 이렇게 해서 여름도 이제 돌아오고 한 중심이고, 그래서 그 시기에는 모든 농사 일을 조금 일단락하고 일단락 그 다음에 이제 가을에 이제 접어들게 되죠. 일단락하고 이제 시골에 이제 모슴 살던 그런 사람들도 쉬는 날이에요. 우리 요즘 얘기로 하면은 노동절이라고 할 수 있죠. 근로자의 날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근로자의 날은 모두가 쉬잖아요. 근데 이 근로자의 날이 이 백중이 근로자의 날이에요. 옛날에 근로자의 날이죠. 근데 그날은 뭐 하루나 이틀이나 이렇게 예, 머슴들도 쉬고, 그래서 자기 집으로 가, 가는 날이에요. 가가지고 자기 집에 가가지고 가족들과 한 일, 이일 이렇게 보내는 것이죠. 그리고 모두가 다 쉬는 날이기 때문에 그때 대동제를 열지요. 대동제. 백중날. 그래서 백중날, 백중하고 우란분제하고 이것이 시기적으로 같이 맞아 떨어져 들어갔어요. 예, 인도에서 우란분제가 생겼고, 백중은 우리 민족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지내오던 그런 풍속이고, 풍습이고, 이게 날짜가 딱 맞아 떨어졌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백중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란분제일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불교에서는 우란분제일이라고 하는 것이 맞지요. 근데 이거 두 개 같이 같은 의미가 있어가지고 이걸 같이 통합을 해서 백중 가로치고 우란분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우란분제일 날 백중날은 해방되는, 해방이라고 하는 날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일제에서 해방되는 것도 해방이지만 이것은 모든 생명들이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백중과 우란분제일이라고 하는 그 두 개가 겹쳐서 그 의미를 갖는 것이 해방이라고 하는 의미다. 이게 이제 산자와 죽은 자가 같이 해방을 하는 날이에요. 산자는 노동에서 해방이 되고, 죽은 자는 지옥에서 해방이 되는 날이야. 그래서 해방을 맞이하는 날이다라고 하는 것이 백중 우란분제일이다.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지금 영단에다가 선방조상 위패를 모셔놓고 그 조상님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염불도 하고 축원도 하고 법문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연 있는 선망조상 유연 무연 모든 영가들을 이 사십구 일간 독경천도하는 그러한 기도기간이다라고 해요. 그것이 오늘 시작하는 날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백중 기도에는 부모 운중경에 묘사된 중생이 지옥에 떨어질 때에 문을 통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업풍에 날려 거꾸로 매달려 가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할 수 있다. 부모 운중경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부모에게 불효하는 사람들은 죽을 때 지옥에 가는데 그 불효하는 그, 그것에 의해서 업을, 이제 악업을 지었고 이 악업의 바람에 의해서 이제 지옥으로 날아가게 된다 이거죠. 정상적인 길과 정상적인 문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그 바람에 날려서 거꾸로 이제 매달려 가지고 이렇게 지옥에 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부모 운중경에는 그런 의미로서의 기록되어 있는 것이 있다. 거꾸로 매달린다는 것은 곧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말하고 동시에 지옥과 아귀도에 떨어진 중생이 거꾸로 매달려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한다. 지옥에 가가지고 고통을 받는데 그냥 여러 가지 지옥이 있어서 고통에도 여러 가지 고통이 있고 고통받는 형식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기 가면은 화탕지옥이다 하면은 이 센물이 팔팔 끓는데 거기에 이제 담궜다 뺐다 담궜다 뺐다 해가지고 그 센물에 뜨거운 고통을 받게 하는 것이 이제 화탕지옥이라고 그래요. 근데 센물에 적시면은 금방 죽을 것 같잖아요. 근데 지옥에서는 절대 죽지를 않아요. 죽으면 차라리 고통이 끝나지. 지옥에서는 아무리 고통을 받아도 죽지를 않아요. 왜? 죽어버리면 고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옥인 거예요. 그것도 무간지옥이다 하면은 고통이 끊일 사이 없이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그것을 무간지옥이라고 그래요. 이 고통이 끝나면 그 다음 고통이 기다려지고 또 그 고통을 받고 이래서 사이가 없어요. 사이가. 무간이라 하는 것은 사이가 없다. 조금도 틈이 없다라고 한 것이 무간이에요. 무간지옥 하면은 고통이 끊을 날이 없는 지옥이다. 무간지옥이 죽어서 가는 지옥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계속 뭐 하나 일이 끝나면 또 다른 일이 생기고 또 다른 일이 끝나면은 또 다른 사고가 나고 또 실수를 해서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고 이래서 계속 일생 내내 고통에서 사는 이 삶을 무간지옥이라고 그래요. 무간지옥.
예, 그런 지옥도 있고 사후 지옥도 있는데 그 고통을 받는 그 모습이 전부 다 똑바로 앉아서 또는 똑바로 서서 뭐 이렇게 받는 게 아니고 거꾸로 매달려서 받는다, 받는단 말이에요. 매달아 놓고 고통이 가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피할 수도 없어요. 거꾸로 줄에 매달려서 어, 고통이 가해지니까 그 가해진 고통은 그대로 받아야 되는 거죠. 이걸 이제, 이제, 어, 월안분이라고 하는 의미가 거꾸로 매달려 있다는 거고, 거기에 고통을 가, 가하고 그 고통이 끊일 수 없는 것이 무간지옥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니라 우리들이죠. 나까지 포함해야 되니까. 우리들이 지금 이 세상에서 견딜 만한 고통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고통스럽다 해도. 그리고 미래가 있고, 미래의 희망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 지금 현재 고통이 있어도 죽지 않고 계속 미래를 향해서 가는 것이 있는데 그런 것이 있죠. 견딜만하고 미래의 희망이 있고, 그래서 지금의 고통스럽더라도 그것을 극복하면서 미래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이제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옥의 고통은 미래의 희망도 보이지도 않고 느끼지도 않, 뭐, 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요. 죽어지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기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직 고통만 가해지는 것이지. 이게 이제 악업을 지으면은 지옥을 가면은 그런 고통이 있다. 이제. 그게 영가들이 이제 영가들은 저 세상에 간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그 영가들은 어떠한 상황인지 저희들이 잘 모르잖아요, 지금. 그러니 그 영가들이 고통에서 헤어나게 하는 방법은 오직 후손들이 그 영가들을 위해서 열심히 부처님의 법문을 들고 또는 지혜의 눈을 뜨게 만들고 스스로 이제 거기서도 나와야 되는 노력을 해야 되니까. 그 닭이 알을 깔 때 병아리가 안에서 막 열심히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닭이 알을 품어도 알이, 이 병아리가 밖으로 까고 알을 깨고 나올 수가 없어요.
어미닭이 밖에서 쪼아준다고 해도 그 병아리가 깨고 나올 수 있는 노력과 힘을 기르지 않으면은 그 병아리가 알을 깨고 밖에 나와도 못 살아요. 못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곤충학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 잠자리니 나비니 이게 이제 번데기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번데기에서 나올 때 속에서 엄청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번데기를 뚫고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다른 요건들이 가해져 가지고 그, 그 번데기에서 나비가 나올 수 있도록 조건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외부의 조건과 내부의 자기 노력이 함께 가해져야 한다. 안, 안안팍에서 함께 가해질 때 자기를 감싸고 있는 그 알껍질, 번데기 그 껍질이 깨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깨고 나올 수 있는 힘을 언제 기르느냐. 그 안에서 알을 깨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했을 때 자기가 알을 깰 수 있는, 깨고 나오는 그 힘이 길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밖에 나와서도 밖의 조건에 적응할 수 있는, 뭐 밖에 나오면은 바로 뭐가 있어요? 알 안의 환경과 다른 환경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니 그 환경을 적응할 수 있는 저항력이랄까요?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언제 형성이 되느냐? 알을 깨고 나가고자 하는 그 노력에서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지옥에서 나오는 노력과 밖에서 우리 후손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부처님의 법문을 들려주고 해서 지혜의 눈을 뜨게 하는 밖의 노력과 같이 안안팍이 서로 맞아 들어갔을 때 지옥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후손들이 역할이라는 것은 굉장히 절대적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후손들이 역할을 안 해주면은 안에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서 밖에 나가서 살 수 있는 힘을 길러도 이게 알이 깨지지가 않는다. 번데기가 열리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니 그 안에서 죽고 말아요. 이런 그, 그 안에서 고통 속에서 죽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역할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사십구 일 동안 우리 선망 조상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간이다라고 합니다. 그 왜 그렇게 해야 되냐? 그 깨고 나올 수 있도록, 지옥의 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우리가 밖에서 해줘야 되고, 그리고 불보살님, 지장보살님은 지옥의 속에서 계시면서 큰 원력을 가지고 일체 중생들, 지옥 중생들을 다 극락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보살님 역할과 우리의 기원과 안에 있는 우리 그 영가들이 함께 새 힘이 모아졌을 때 이게 이제 음 그 알을 깨 이제 그 지옥문을 여는 것이다. 이제 우리가 지장보살에게도 기도를 해야죠. 불보살님에게도 기도를 해서 가피를 입어야 되고, 우리가 열심히 기원을 해서 그 지옥문을 열을 수 있는 도와야 되고, 안에서도 또한 그 지옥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도록 우리가 이제 촉발시켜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서 지옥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이 백중기도이고 백중천도제라는 것입니다. 에, 안에 계시는 분들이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또 백중기도 속에 가장 중요한 음, 기도의 내용으로 포함되어야 될 것이 뭐냐면은 감사와 참회예요. 감사와 참회. 감사는 왜 감사해야 된다? 돌아가신 영가들이 나를 위해서, 선방 조상님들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그 삶을 통해서 많은 헌신을 했느냐. 부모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모든 생을 다 자식을 위해서, 뭐 요즘 부모님은 어쩐지 모르지만 지난 우리들의 부모님들은 거의 헌신을 했어요. 헌신. 희생을 했고요. 자식이 잘 되면 그것으로서 부모가 기쁨이고, 자식이 고통스러우면 부모는 더 열 배 더 고통스럽고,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일생을 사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세상에 인연이 다 돼서 저 세상으로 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지옥을 갔든 극락세계를 갔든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 부분들한테 고맙다라고 하는, 감사라고 하는 이걸 지극히 기도 속에서 담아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가 부모님 속을 얼마나 많이 쓰겠습니까? 자식 길러보니까 알겠죠? 나는 몰라요. 자식을 안 길러봐가지고. 근데 내가 뭐 자식이라고 할 수, 하는 것은 좀 뭐 하지만 자식 안 길러봐도 알겠어요. 여기에 다니는 신도님들이 다 이게 열심히 잘, 아무 일 없이 잘 사시면은 제 마음도 편해요. 근데 여기에 다니시는 신도님들이 무슨 병이 들어있고, 뭐 그 사건이 났고, 또는 뭐 자식이 속삭인다는 건 얘기를 들, 듣고 그렇게 하면은 저희들도 불안하고 저희들도 고통스러워요. 저도. 왜 우리 신도가 금강정사에 다니면서 열심히 다녀서 기도해서 편안하게 살아야 우리들 마음이 편안하지. 어떤 분은 병이 하도 많아요. 엄청 많아요, 병이. 가지수가. 어떤 병은, 어떤 분은 무슨 암, 암도 종류가 왜 그런지 많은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은 본래 태어날 때부터, 예, 조금 지체장애자라든지, 또는 사시다가 장애인이 됐다든지, 또는 사업하다가 뭐가 잘못해가지고, 예, 주저앉았다든지, 뭐 그 고통의 그 원인이 이 세상에는 수만 가지를, 수만 가지. 이러한 사람들이 다 한 가지, 두 가지 뭐 없는 사람도 있지만 한 가지, 두 가지 있으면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 이제 나중에는 아무 고통이 없으면은 나이 들어서 고통이야. 나이 들어. 나이 들어서 병 들어서 고통이고, 나이 들어서 이제 자식들과, 어, 당신이 자식을 낳아서 기를 때는 정말 애지중지해서 걸렸는데 다 커가지고 저희들 사는 데는 돌아다 보지도 않아요. 오히려 귀찮게 생각을 해요. 이, 이런 상황에 대해 있을 때 내가 너를 낳아서 기를 때는 그렇지 않은데 너는 나한테 이러느냐가 엄청 서운하고, 어떤 사람은 분노하고 화가 나고, 어떤 사람은 포기하고, 그래 늙으면 다 그럴 줄 알아. 그래가지고 미리서 혼자 다 당신의 삶을 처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요양원으로 간다든지 뭐 시설로 간다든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이러한 속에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 사람들을 다 보잖아요, 저희들은. 또 와서 얘기하니까 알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다 정말로 다 받아들여서 다 그것을 똑같이 느낀다면 아마 못 살 거예요. 근데 한, 어쨌든 한 다리 건너 고통이라고 내게 직접적인 고통이 아니니까 또 그것도 견딜 수가 있어요. 아들, 자식, 자식 낳아서 기르는 부모의 입장이나 또 우리가 신도들 대하는 그런 입장이나 거의 뭐 도수는 틀려도 형식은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이십오 분 지났습니다. 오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효를 지킨 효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 고맙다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 참회를 해야 된다. 부모님들에게 그렇게 예, 다 아시잖아요. 애 길러보니까 낳아서 길러가지고 기르는 그 과정 속에서 부모 마음이 아니면은 도저히 누가 그걸 길릅니까? 그, 그 과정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모에게 고맙다, 감사하다, 그리고 이런 부모에게 속을 썩였다, 지금도 그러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회를 해야 된다. 이 기도 속에 이런 세 가지 내용 들어가지 않으면은 자기 성장도 없고 그리고 진정한 기도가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사십구 일 동안 고맙다, 참회도 하고 이러한 일, 이 마음으로서 진행을 해야 된다. 특히 부모 운중경을 구입을 해서 이번 기도 동안에 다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기도가 잘 될 거예요. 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십구 일 동안 앞으로 기도를 하게 될 건데, 절에서는 기도하는 것은 새벽 기도하고 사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매일 기도 때마다 축원 카드를 낱낱이 스님들이 다 올라와서 읽어 드릴 겁니다.
예, 여러분들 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에, 잘 아시고 새벽이나 사시에 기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집에서 부모 은중경 사서 한번 꼭 읽어보시오. 적어도 부모 은중경 그렇게 양이 많지도 않으니까 꼭 읽어봄으로 인해서 부모의 은혜를 알고, 부모의 은혜뿐만 아니라 저기는 부모만 모시는 게 아니라 뭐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 이제 위에 조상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상들이 나를 이렇게 이, 이 사회에다가 태어나서 살게 하는 그 모든 은혜를 다 생각을 하면서 그분들에게 고맙다. 그리고 진정한 참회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도 부모로서의 역할을 잘 하시고 또 자식으로서의 부모에게 그러한 마음으로서 부모 은중경 경도 읽어보시고 사십구 일 동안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성장이 될 거고, 그 여러분들 가정에도 여러분들이 성장을 함으로 인해서 가정이 편안해질 거고, 그리고 선망조상 부모님들도 예, 큰 공덕을 잇게 되지 않겠는가, 그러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살의식과 백중의 의미에 대해서 법문을 들려주신 주의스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